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를 점령한 K드라마, 이제는 시즌투가 쏟아진다는 내용의 프랑스 언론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시작으로 넷플릭스에서 K컨텐츠가 날개를 달면서 이제 넷플릭스는 물론 다른 글로벌 오티티에서 K컨텐츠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를 설명하는 프랑스 기사인데 기사가 참 디테일한 좋은 기사 같습니다. 기사가 길어서 바로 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영국 비비씨가 티비 방송을 시작한 이래 가장 큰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가을에는 전세계 지적재산권 전쟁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구월 첫 주 아마존 프라임은 반지의 제왕 힘의 반지를, 에이치비오 맥스는 하우스 오브 드래곤을 열흘 차이로 나란히 공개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흥행에 성공한 트릴로지 영화 반지의 제왕 속편과 역사상 가장 성공한 드라마 왕좌의 게임이 나란히 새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반지의 제왕은 심지어 첫 시즌 제작비가 사억 육천오백만 달러로 오징어 게임 제작비의 약 삼십 배에 달하는 막대한 실탄을 쏟아부었고, 하우스 오브 드래곤도 이억 달러의 물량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세계 컨텐츠 공룡들은 이제 성공한 히트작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불황에는 과거 히트작 몸값이 더 올라갑니다. 갈수록 천문학적으로 늘어나는 제작비의 위험 부담을 안는 대신 안전한 성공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넷플릭스에서 가장 최고 히트작은 시즌 파이브까지 나란히 방영된 기묘한 이야기와 종이의 집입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성공적 조기 안착을 이끈 것은 스타워즈의 스핀오프 만달로리언과 쉬헐크였습니다. 이미 익숙한 인물과 세계관을 바탕으로 이야기의 눈덩이를 굴려서 키우는 유니버스 전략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전쟁의 핵심이 된 지 오래입니다. NETFLIX, 디즈니, 아마존, 에이치비오가 각축전을 벌이는 아이피 전쟁에서 당당한 주역으로 올해는 한국의 K컨텐츠가 참전합니다. 한국도 오티티에서 텐폴드 드라마가 화려한 성찬을 예고합니다. 넷플릭스에선 스위트홈, 지옥, 아스달 연대기, 디피가 모두 시즌투로 돌아옵니다. 가히 속편 전쟁입니다. 첫 시즌에 삼백억 원을 쏟아붓는 데 이어 총 시리즈 제작비 천억 원 이상을 쏟아부을 대작들입니다. 스페인 드라마 종이의 집은 첫 시즌 회당 제작비가 삼백만 달러에 불과했지만 시즌파이브는 천삼백만 달러까지 치솟은 바가 있습니다. 올해 방영 예정작 중 소위 한국형 월드스타의 신작도 쟁쟁합니다. 박보검 아이유와 나의 아저씨의 김원석 감독이 만난 폭삭 속았수다. 김수현, 김지영과 사랑의 불시착의 박지은 작가가 만난 눈물의 여왕. 이민호, 공효진 주연의 별들에게 물어봐 등이 방영됩니다. 한국 속담을 인용해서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왕서방이 벌던 과거와 달리 한국 제작자들이 투자에 참여해 아이피를 확보하는 전략으로 최근 K드라마는 수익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NETFLIX, 디즈니 플러스, 티빙, 뷰의 판권을 모두 판 재벌집 막내 아들 사례처럼 판권의 몸값도 오르고 있습니다. 해외 러브콜로 한국 방송 콘텐츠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만 십일조 백사십억 원의 규모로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성장하는 호조를 보였습니다. 이는 한국 내 콘텐츠 산업에서 십육 점 사 퍼센트 비중으로 게임 출판 등을 누르고 최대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수출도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이억 팔천백육십이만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일조 원 수출 시대가 목전인 셈입니다. 게다가 세계 공룡들의 컨텐츠 확보 전쟁이 격렬해질수록 수혜는 K드라마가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매체 컨텐츠 전문가는 오티티 시장은 오리지널 전쟁에서 수급 전쟁으로 치닫고 있다면서 K컨텐츠에는 오히려 위기가 아니라 기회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에 첫 시즌이 흥행하며 더 거대한 규모로 돌아오는 쟁쟁한 선수들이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투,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투, 킹덤 쓰리 등 세계적 히트작의 후속편이 성공해 한국형 시즌제가 자리 잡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올해 제작이 구체화되는 오징어 게임 투는 역대 최대 제작비인 천억 원이 투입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영우는 지난해 최고 성공작인데다 아이피 확장도 전략적이었습니다. 드라마 방영과 함께 웹툰을 연재해 팬덤을 직결시켰습니다. 작년 말 히트작 재벌집 막내 아들도 웹소설 원작과 웹툰까지 연쇄적으로 히트시키며 한국산 아이피 경쟁력을 증명했습니다. 한국 전문가는 시즌제로 갈수록 제작비 성장이 확인될 것이기에 수익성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이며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시즌투의 수익성을 확보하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NETFLIX에 맞서는 한국 토종 오리지널 오티티 티빙도 시즌제 안착에 성패를 걸고 있습니다. 김남길, 이다희 주연의 아일랜드, 인기 웹툰의 원작 방과 후 전쟁활동 등 일부 신작을 제외하면 비밀의 숲 시즌오프를 비롯해 개국공신인 술꾼 도시여자들, 유미세포들의 새 시즌을 선보이며 시즌제 드라마 전성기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심지어 한국은 올해 중국 시장 재진출의 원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에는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스물다섯, 스물하나 등이 중국 오티티에 정식 방영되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NETFLIX가 진출하지 않는 블루오션이 한국 시장에 열리는 셈입니다. 전문가는 한한령 이전 중국의 한국 드라마 수익 쿼터가 십에서 십오 편이었던 점을 감안할 때 중국 수출에 따른 콘텐츠 수입이 이에서 사조 규모일 것으로 추산합니다. 다음은 이재 곧 죽습니다를 시청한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연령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이 드라마를 시청해야 합니다. 연기, 스토리, 음악 등 전체적인 교훈과 요점은 말할 것도 없고 모든 에피소드에서 이 진지한 메시지는 당신이 자살에 대해 생각했든 시도했든 알고 있었든 이 드라마는 경이롭고 매우 중요합니다.
평소에 리뷰를 전혀 쓰지 않는데 이건 꼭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이 시리즈를 봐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시청해보세요. 제가 본 시리즈 중 가장 놀라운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출연진, 줄거리, 영상 촬영법을 포함한 모든 것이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모든 에피소드가 완벽하게 만들어졌고 캐릭터가 마음의 상처를 남길 정도로 잘 쓰여졌습니다. 이 시리즈는 삶과 죽음의 의미를 진정으로 전달합니다. 삶이 힘든 사람은 꼭 보세요. 이 드라마는 솔직히 보기에 아름답고 스릴 넘치는 드라마였습니다. 나는 눈물을 흘렸고 웃음이 가득했고 소름 끼쳤고 폭력적인 장면이 있었지만 그 이상으로 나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은 숨이 막힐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역대급 명작, 매혹적, 말문 막힘, 웃게 만들고 필사적으로 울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시리즈. 확실히 경이로운 롤러코스터라고 할 수 있는 시리즈, 누구나 경험할 수 있습니다. 테마, 캐스팅, 퍼포먼스, 대사, 브이에프엑스, 액션 시퀀스, 오에스티, 촬영 기법 등 모든 면에서 최고입니다. 작가들의 기량이 눈에 띕니다. 시리즈 팔 화는 확실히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인생은 선물이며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인생을 사는 것 자체가 기회입니다. 꼭 시청해야 할 시리즈입니다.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여러분을 사로잡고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 캐릭터와 배우에 대한 기대감이 드라마에 대한 설렘을 더합니다. 배우들은 모두 A급 한국 배우들이며 이 시리즈에서 최고의 연기를 펼쳤습니다. 자살이라는 주제를 다양한 관점에서 다루며 죽음은 끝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격려하는 훌륭한 드라마입니다. 한 생명은 그 한 사람만의 것이 아니며 고통은 살아가는 데서 계속됩니다. 또한 모든 출연진을 사랑하고 한동안 드라마에서 볼 수 없었던 제가 좋아하는 배우 몇 명을 보게 되어 기쁩니다. 과찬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K드라마를 본 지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이 K드라마는 단지 출연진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강렬한 줄거리와 반전이 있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점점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야기는 더 큰 반전과 감정적인 롤러코스터 장면으로 더욱 좋아집니다. 나를 울게 만들었고 나는 쇼나 영화를 보면서도 한 번도 울지 않았습니다. 놀라운 스토리와 플롯으로 구성된 감성 롤러코스터, 정의감도 생기고 캐릭터에 대한 동경도 커집니다. 초현실적인 연기를 선보이는 매우 재능 있는 출연진. 나는 이 드라마를 좋아해서 가족 몇 명에게 이 드라마를 보기 시작하도록 설득했습니다. 확실히 십 점 만점에 백 점으로 추천하고 꼭 다시 시청하겠습니다.
정말 훌륭한 시리즈입니다. 우울증에 걸린 사람으로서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가 죽은 후 겪은 고통은 제가 해야 할 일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정말 감정의 롤러코스터였으며 내 자살 충동까지 막아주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내 생명 같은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마지막 회가 끝나기 전 그 몇 마디가 너무 위로가 되어 너무 필요했어요. 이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들 모두 연기를 잘해주셨고 수고했어요. 꼭 봐야 할 드라마입니다. 으악, 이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한동안 내 상위 삼 위 안에 들 것입니다. 이야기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의 드라마와 달리 전혀 느린 화상이 아닙니다. 오십에서 사십 분마다 새로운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 회차가 다 나온 후에 봤는데 하루 만에 몰아보기해서 봤어요. 에피소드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나는 매우 만족합니다. 정말 볼 가치가 있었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잘 만든 드라마는 언제든 역주행하며 그 가치를 증명합니다. 이 드라마는 자살방지 드라마라는 말이 있듯이 이 드라마가 한 프랑스 시청자의 마음도 바꾸게 만든 듯 보입니다. 아마도 이런 메시지가 K드라마 힘이 아닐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드라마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